우리 그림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지호 박채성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림을 그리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그림이 가장 세계적인 그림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차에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 저의 장점과 우리 그림의 아주 장점을 구독자 여러분께 또 관심 있는 애호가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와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우리 그림이 무엇일까? 사람들이 우리 그림에 대해서 항상 묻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려서 수채화라든지 이런 그 서양 미술을 접하고 살았기 때문에 미술하면은 당연히 우리나라에 백 년도 되지 않는 서양 미술이 우리 그림인 것처럼, 그림의 기본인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다른 분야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우리 분야에 저의, 어, 지금 오랫동안 공부하고 느낀 거를 제가 유튜버로 여러분께 강의해드리고자 하는 거고, 그래서 서로가 순수회화, 우리 쪽 특히 우리 순수회화가 앞으로, 어, 어떻게 하면 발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유튜버로 제가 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분야에서 제가 좀 더 과한 얘기가 가도 그거는, 어, 한국적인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의 생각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우리 그림이 어떤 그림일까? 우리는, 어, 오랜 세월을 먹과 화선지를 가지고 어떤, 어, 사물을 표현하고 그림을 그렇게 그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오랜 우리 미술로 여길 수 있는 거는 고구려 벽화를 이제 예를 들어서 고구려 벽화가 가장 오래된 우리의 그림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설화로도 여겨질 수 있지만, 어, 솔거에 뭐 참새가 와서 부딪혔다는 그런 솔거 그림, 그거는 신라시대의 얘기고 하니, 그런 세월을 거쳐서 우리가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는 그런 조선시대의 유명한 그런 이제 작가들을 거쳐서 어, 겸재 정선, 단원 김홍도, 신윤복 등 수많은 우리 그림을 그렸던 조선, 조선시대의 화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많은 우리의 그 선배님들의 미술이 있었는데도 우리는 너무나 미술을 짧은 서양 미술에 이렇게 받아들인 거에 의해서 미술이, 어, 서양 미술이 전부인 것처럼 돼버린, 그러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많죠. 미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아는, 어, 상식 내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최대한 독자 여러분하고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께 같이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유튜브에 처음에는 지금 우리 그림의 감상 위주로 올렸고, 앞으로는 사군자 일 강부터 해서 한국화 일 강부터 하고 문인화 일 강부터 화조화 일 강부터 이런 체계적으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이 약간 미흡한 점도 있겠지만 차츰, 어, 보완해서 제가 많은 저의 최대한 능력을 독자 여러분과 관심, 어, 관심 있는 우리 미술 애호가분들께 아낌없이 제가 한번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그림에 과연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순수 회화가 대학에서는 거의 다 폐과가 되고, 지금 현재 젊은 학생들은 산업 디자인이나 애니메이션, 주로 이런 현대에, 어, 인기 있는 이런 쪽에 이제 많은 그 미술을 하고, 실질적인 순수 회화는 거의 폐과가 되는 그런 현 상태에 지금 우리나라가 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그런 부분에서 서양은 우리가 불란서도 있고 이태리도 있고 다 있지만 루브르 박물관의 하나에서 우리가 수많은 관광객이 모나리자의 그림을 하나 보기 위해서 하루에 사, 오만 명 정도가 어, 온다고 그러는 그런 문화의 강국, 결국은 그런 거는 우리는 순수 회화를 버렸다는 거는 그런 문화의 강국에 어, 거의 포기한 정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저는 우리나라의 그 교육 시스템에 의해서 결국은, 어, 답이 하나밖에 없고 흑과 백의 논리에 그 의해서 미술도 이루어지고 사회 현상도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나라 미술이라든지 다변화된 현대사회에서 여러 방면에 더 선진국이 되고 발전하려면 결국은 답이 하나 있고 나머지를 어, 답이 아닌 것처럼 돼 있는 그 시스템의 문제를 교육에서부터 해결을 해야지만이 우리 앞으로 우리 미술을 떠나서 우리나라의 모든 분야가 골고루 합리적으로 발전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제가 미술로서라도 그 부분을 약간의 일조를 하고자 하고 하는 부분이 미술이 다양성을 인정을 해줘야 되고 남의 그림에 대해서도 인정을 해줘야 되고 더 좋은 것에 대한 인정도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어느 학교를 나왔냐라고 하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답이 흑과 백의 논리를 위주로 가기 때문에 미리 그림을 보지도 않고 정해진 대로 그림을 판단하고 사진처럼 사실적인 그림을 굉장히 주 제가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가서 이렇게 그림을 두세 개를 놓고 여러 사람들한테 물었을 때 작가들이 생각하는 그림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사진에 가장 가까운 그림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미술의 기본적인 교육을 그림을 그려서 점수를 얻는 쪽에다가 어, 뒀고, 또 하나는 그러면서 미술의 기본 스케치 원리도 제대로 안 가르치면서 스케치를 하게 했고, 그래서 미술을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흥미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결국엔 일본에서 일제시대가 끝나면서 넘어온 교과서에 거의 뭐 어떤 일본 교과서를 많이 뺏겼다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그러면 그렇게 된 이유가 일본은 어, 디자인 쪽에 중심의 미술을 하기 때문에 또 그림도 세밀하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미술 교육을 했기 때문에 죽은 석고 대상을 위주로 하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일러스트 하는 사실적인 사과를 똑같이 정밀하게 그리고 하는 그런 부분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 어려서 그림을 흥미를 많이 잃은 케이스가 나는 스케치의 원리를 안 가르쳐 주면서 그렇게 똑같이 그리려 했기 때문에 흥미를 잃었지 않나 하고, 그게 이제 교육에 대한 어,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그럼 우리나라의 어떤 작가들이 작가로서 대체적으로 어, 외국이나 이런 데 다 두각을 나타냈을까? 그러면 시스템이 두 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만들어지는 시스템이 있고, 하나는 우리 정서를 가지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약간 어필해서 그래도 조금 인정받는 분들이 어, 작가로 대우를 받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우리가 서양 미술을 하면 캔버스든 어떤 때 반복된 채색하고 데상에 의해서 그림을 그리는 게 어, 대부분입니다. 요즘에 현대에는 물론 추상도 많이 나왔지만 결국엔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됐을까 하면 어, 모방을 굉장히, 우리는 원래 모방을 잘하지만 서양 미술에서도 결국은 전위묘사를 하고 모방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백 년밖에 거의 안 된 우리 역사에서 과연 우리 미술이 서양에 갔을 때 경쟁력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부분은 많은 고민을 하게 됐고, 저도 그래서 우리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자신 있게 왜 우리께 외국에 갔을 때 가장 한국적인 게 우리 예술을 대표할 수 있고, 그런 게 과연 뭘까 했을 때 제가 추구하는 선과 우리 빨리빨리 문화에 맞는 일회성에 의해서 우리 오랜 뭐 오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그런 뿌리적인 정신세계를 그 표현하는 게 우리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그림을 결국은 어려서부터 시키지 않고 우리는 너무 대상 위주의 미술을 사진처럼 이렇게 사진을 뺏기는 위주의 그림을 너무 주장을 하고 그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결국에 어떤 다른 좋은 그림에 대한 감상 능력이 별로 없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화가들이 전공을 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도전하차하고 다른 직업으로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현대에는 특히 우리 지금 우리 가장 전 세계에 나가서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그림이 너무, 어, 거의 그 퇴출되다시피 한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몇몇 대학에 남아있어도 그것도 거의 현재 교수직으로 계신 분들이 교수직이 임기가 끝날 때쯤 되면 대부분이 폐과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 게 없는 미술이 결국은 우리 게 없다는 거는 우리 정신세계가 얼마나 뒤처질 수밖에 없을까, 그런 고민들을 정말 지금 누가 하고 있지 않나, 하지 않는 게 거의 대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는 어, 부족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주장할 건 주장하고 또 누구든지 토론하자고 했을 때 전 얼마든지 토론할 수도 있고 같이 의견도 나누고 서로 협조해서 우리 그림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질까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그런 앞으로의 장이 결국은 어, 건전한 토론 문화에 의해서 앞으로 우리나라도 미술 자체도 서로 남의 걸 존중하면서 토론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더 발전된 그림을 가지고 외국에 나갔을 때 아, 저게 진짜 한국 그림이나 하고 하구나 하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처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원래 말이라는 게 참 생각보다 어렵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과 이론은 결국은 책을 만드는 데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우리 그림에 그러면은 기초적인 문제가 있을까? 아니면 우리나라 우리 그림을 어떤 걸 우리 그림이라고 할까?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어 아직 체계를 잡지 못했고 지금은 대체적으로 채색화 같으면은 일본 쪽에 영향을 많이 받았고 어 동양화 같으면은 중국의 영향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받았지 않나 하기 때문에 우리 그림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이게 정말 우리 그림이구나 하게끔 이론과 책으로서 대신하고 또 작품으로 그렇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저의 이제 작품 성향을 어떻다고 할까요? 그러면 저는 사군자의 다양성을 바탕으로 둔 순간적인 어, 드로잉을 조형화해서 물감은 될 수 있으면 아크릴 서양 물감을 쓰고 종이는 가장 어, 질긴 한지에 한지하고 보송 삼배지 이런 질긴 종이에 먹, 양모 이런 거를 갖고 현대 한국화를 만들려고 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은 퓨전이라고 하고 퓨전 퓨전 하지만 정말 퓨전이 있을까? 그러면 그 퓨전은 여러 개 섞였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섞인다는 그 자체가 결국은 어떻게 섞일까 하는 문제에서 우리께 동반이 되고 누가 봐도 외국에서 봐도 어 이게 정말 한국적인 정서에 맞고 한국의 그림에 가깝다 라고 인정되는 그림들이 많이 발표되고 나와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세계를 어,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가 어, 그림을 하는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사십여 년이 넘도록 그림을 그리면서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 이제 교육의 문제인데, 결국은 교육이라는 게 뭘까? 학교에서 공부해서 어, 외워서 성적이 좋은, 또 우리가 미술에서는 좋은 선생 만나서 똑같은 그림을 모방해서 그대로 그리는 그림이 과연 좋은 그림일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민하고 있고, 저도 지금도 남을 가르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은 계속하고 있고, 그러, 그래서 그 얻은 게 결국은 여러 작가를 봐도 가장 어, 좋은 점은 가장 장점들을 가장 쉽게 어, 흡수해서 그거를 접목시키는 건데, 과연 우리가 지금 저는 유튜버를 하면서 저, 저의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백 퍼센트 오픈한다는 생각으로 모든 이론과 아는 부분을 다 설명을 해주고 어, 다 유튜버를 오픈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똑같은 다른 분야에 또 좋은 유튜버들이 나타나서 어, 많은 새로운 강의도 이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우리 앞으로 유튜버나 이런 현재 토론의 장으로 나가고, 그래서 거기에서 얻어져서 그런 걸로 우리 그림이 더 만들어지고 이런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그 과연 그러면은 우리나라 정서에 우리 우리하고 맞는 그림 그게 뭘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유화도 그려보고 수채화도 그려보고 동양화도 해보고 실경산수도 많이 해보고 화조화도 해보고 많은 그림을 경험하면서 결국은 우리에 맞는 게 뭘까? 거의 중복이 됩니다. 아마 우리가 서양 미술을 하면 물감하고 데상인데 거의 원리가, 물론 뭐 현대 미술에서는 비구상이 주류지만 그 부분이 전 세계 수 정말 억명이 그리고 똑같은 그림을 같은 평면에다 그린다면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에서 미술을 아무리 많이 하는 사람도 그 경쟁력을 가지고 애국의 정서에 맞는 그 서양 미술을 이긴다는 거는 굉장히, 물론 뭐 이기고 이런 문제는 없겠지만 그런 정도의 굉장히 많은 서양 미술을 하는 전 세계에 비해서 동양 미술은 결국은 중국하고 대만하고 일본, 우리 한국 네 개 나라가 거의 북한 이렇게 뭐 네다섯 개 나라가 주류고 나머지는 대부분의 다 어, 우리도 물론 서양 미술을 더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 미술의 경쟁력은 어디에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많은 선을, 모필을 이용한 선을 드로잉을 해서 우리가 원래 다리도 빨리 놓고 빨리빨리 성질도 좀 급하고 빨리빨리 하는 문화가 있죠. 그래서 미술에서도 빨리 그리면서도 정교한, 그게 이제 결국은 우리가 항아리를 그리면 일본은 아주 정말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릴 만큼의 아주 똑바른 항아리를 그리고 있고, 중국은 대체적으로 화, 화려하면서 어, 양면을 다 갖고 있는 정교하기도 하고 스케일도 크고, 그러면 우리는 과연 뭘까? 그러면 약간 뚝배기 같은, 약간 찌그러진 듯 하면서 거기에서 조형을, 아름다운 조형을 갖고 있는 그런데 특히 그런 것들이 달 항아리를 비롯해서 우리 그 고려 어, 자기에서부터 어, 우리가 많은 도자기를 봐도 우리는 대체적으로 정교함보다는 그런 뭐 분청사기라든지 모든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빨리빨리 문화가 다리도 빨리 놓고 건물도 빨리 짓는데 그래도 상당히 정교하고 세계에서 인정받듯이 우리 그림 자체도 어떤 사물을 빨리 그리면서도 세련되고 그 정교하고 세련되고 독특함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게 저는 요즘에 우리 뭐 한류 한류 하는데 결국에 우리만의 독특함이 한류를 만들고 있고, 또 그렇게 앞으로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우리 한국을 빛내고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미술은 그런 부분에 어 약간 부족한 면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뭐 토론도 하고 우리 걸 만들어 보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해서 조금이나마 일조를 하고 싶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우리 뚝배기 같은 빨리빨리 문화의 그런 그 저는 이제 그 부분을 문인화성 한국화라 해서 어떤 지금 여기 이제 앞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소나무의 껍질에는 거 거칠고 어 빠른 운필로 해서 어 소나무에 이렇게 고목을 만들고 솔잎은 저 약간 더 정교하게 하고 색은 이렇게 아크릴 물감을 과감하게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발라서 어, 또 다른 독특함의 이런 강렬함하고 독특함 그런 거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냈는데, 그러면 왜 아크릴 물감을 쓰고 예를 들어 그렇게 할까? 그러면 동양화 물감이 대체적으로 수명이 물론 진채를 두껍게 쓰면 수명이 길지만 그러지 않고 현재 물감을 쓰면 오십 년을 거의 갈 수가 없을 만큼의 이런 어, 보존성에서 굉장히 약합니다, 물감이. 그래서 저는 어, 아크릴을 이제 물, 물을 희석을 해 쓰긴 하지만 아크릴을 대신에 아크릴은 접착성도 강하지만 수명이 굉장히 길고, 또 우리가 이제 종이도 화선지를 동양화에서 많이 쓰지만 화선지의 단점이 어, 수명이 뭐 백 년, 이백 년 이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의. 그래서 그런 부분에 예술에 우리가 예술이라는 거는 뭐 길다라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재료는 수명이 짧은 걸 쓴다면은 어, 그런 어떤 다른 문제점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물감은 될 수 있으면 아크릴을 쓰되 아크릴을 물을 많이 희석을 해서 쓰고 어, 철저하게 섰는 중심이 문인화를 어, 위주로 하는 문인화성 한국화, 문인화성 회화, 그리고 그런 이제 기준을 갖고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거는 제가 이제 그 끊임없이 창작을 해가고 앞으로 연구할 문제의 어, 부분이지만, 저는 저 개인의 생각이 그렇고 그런 거고, 또 다른 우리가 그림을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자기의 색깔을 만들고, 그래서 그게 여럿이 겹쳐졌을 때 결국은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머지않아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저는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제가 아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어, 여러분께 강의하고 제 그림 그리는 과정도 차근차근 유튜브를 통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제가 아는 그런 우리 그림을 한번 아름답게 누구나 그림을 그리고 싶은 사람은 그릴 수 있고, 또 감상을 하는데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부분은 아낌없이 제가 이론과 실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